안녕하십니까. 가지다가지 무편집 방송 204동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접이식 요 자바라 휴대용 컵이에요. 뭐 등산을 다닐 때나 개인적인 데 컵이 필요하거나 위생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하나 정도는 가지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좀 아이템도 괜찮고 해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열쇠고리가 달려 있어 갖고 어디 뭐 차고 다닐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자, 뚜껑을 이렇게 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바로 컵이 되는 거예요. 누르시면 이렇게 되고, 컵 뚜껑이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이 간혹 가면 뭐 실리콘 재질도 있고 플라스틱 재질들도 있고 뭐 스댄도 있는데, 이건 스댄 재질이고, 일단 뭐 다른 거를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이 새냐 안 새냐, 그게 관건이겠죠. 제가 물을 한번 부어 볼게요. 자, 일단 물을 부었는데 새지는 않네요. 옆으로 새는 데도 없고, 이 정도면 뭐 쓸만하네요. 괜찮고 뭐 하나 정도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뭐 일회용 컵이나 종이컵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그래도 어디 뭐 외곽이나 산이나 등산, 캠핑 이런 데 갔을 때는 이 정도 하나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물 먹기도 좋고 커피 한 잔 타 먹기도 괜찮은 것 같고. 자, 일단 이렇게 물이 안 새는 것도 괜찮고, 이 정도 제품이면 뭐 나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갖고 다니기 편하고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 제품만 보여드리는 것 같고, 이 제품이 판매는 뭐 여기저기 많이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건 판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컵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, 이걸 보시는 분들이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그 밑에 제가 고정 댓글에 가지다가지라는 카페를 링크를 걸어놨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제품들 볼 수도 있고, 더 많은 수다, 더 많은 재테크, 더 많은 지식을 풍부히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카페니까 들어와서 한 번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고, 좋아요, 구독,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